건물 출입문이 대형 유리문인 경우가 많습니다. 보통 일반 유리보다 단단한 강화 유리로 만들지만 쉽게 깨지면서 아이가 다치는 사고가 생기는 등 생각지도 않던 곳에서의 안전사고가 잇따라 주의가 필요합니다. 정기형 기자입니다.
부산의 한 대형마트입니다. 자동문 앞에서 아이들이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. 문을 밀고 당깁니다. 닫히려는 순간 유리문이 산산조각납니다. 놀란 아이가 뛰쳐나가고 사람들이 몰려듭니다.
제가 소리가 너무나 커서 뛰어갔는데 뛰어갔을 때는 그 장면이 유리가 터져가지고 박살이 나서 온데 파편이 정신 많이 튀어 있는 상황이었고.
강화유리로 된 문이 부서진 것입니다. 강화유리는 일반 유리보다 다섯 배가량 단단하지만 결코 안전하지만은 않습니다.
중간 쪽은 상당히 강도가 있는데 이 모서리 쪽에 좀 부딪히면 쉽게 깨지면 상상도 못할 정도로 또 쉽게 깨질 때도 있고 자연적으로 또 파손도 날 수도 있습니다.
때문에 자동문 강화유리의 네 모서리에는 충격을 줄여주는 장치를 달고 있습니다. 자동문은 유리에 가해지는 충격을 막기 위해 천천히 닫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완화장치가 떨어져 나가거나 유리에 충격이 가해지면 강화유리라도 언제든지 깨질 수 있습니다. 공항 대합실의 대형 유리창이 박살났습니다. 어제 오전 김해공항에서 타이어가 펑크난 택시가 인도를 넘어 건물 쪽으로 돌진한 것입니다. 도로와 인도 사이에는 안전턱이 있지만 사고 순간의 차량 속도 등에 따라 안전을 장담할 순 없습니다. 의외의 곳에서도 잇따르는 안전사고에 잠시도 마음을 놓을 수 없는 사회가 되고 있습니다. KNN 정경입니다.